어, 저는 국어 차자표기 교육의 현황과 현황에 대한 비판적 검토와 그 개선 방향에 관한 연구라는 어, 제목으로 발표를 준비하게 된 고려대학교 성우철이라고 합니다. 어, 이 발표를 준비하게 된 거는 어, 이천십오 어, 개정 교육과정 그리고 그거에 따른 국어 교과서와 언어와 매체 교과서를 어, 살펴보고 그거에 대한 어떤 문제의식을 어, 느끼게 되고, 또 그러한 문제들이 이미 칠 차 교육, 국어과 교육과정에서부터 어, 해결되지 않고 계속 내려온 어떤 문제라는 지점에서 그러한 문제와 그러한 문제의 개선 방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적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고, 어, 실제로 이천십오 교육과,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국어교과서도 어, 작년부터 국어 교과서가 실제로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한테 어, 실제로 교육이 되고 있고, 언어와 매체 교육, 어, 교과서 같은 경우는 어, 이번 일월까지 출간이 완료되어서 어, 이천십구 년도부터 학생들한테 어, 제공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어, 일단 국어과 교육과정 차원에서의 문제부터 먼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어, 이천십구, 아, 이천구 개정 교육과정까지는 어, 국어사에 관한 전 내용, 그러니까 고대국어로부터 근대국어, 아, 중세국어, 근대국어를 이어서 현대국어로 가는 어떤 변화 과정 전체를 다룰 수 있도록 어, 교육과정이, 어, 성취 기준이 어, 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뭐 국어 이 같은 경우는 어, 고대, 중세, 근대국어 시기를 거치면서 국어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할 것인지를 어, 탐구하고 모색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 독서와 문법 교과서 선택 교육과정이었죠. 어, 독서와 문법 교과서, 아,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어, 차자표기와 한글 표기의 양상을 탐구하고 나아가서 고대국어, 중세국어, 근대국어의 시대에 걸친 어떤 음운과 표기, 단어와 문장의 주요 변천사항 양상을 간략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흥미로운 건 뭐냐면은 어, 칠 차 국어과 교육과정이 가장, 어, 어떤 국어사 관련 성취 기준이 가장 상세하고 가장 많은 분량을 할애하고 있었고, 그게 교육과정을 거치면서 거치면서 국어과, 아, 국어사 교육과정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어, 지금 이것도 결국, 어, 이천십오 개정 국어과 교육과정으로 가면 어, 일반 어, 교육과정인 국어과에서는 아예 고대국어와 근대국어와 관련된 성취 기준의 내용이 아예 삭제가 되어버리고 어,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냐면 어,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의 특징을 개략적으로 이해하되 한글 창제 후의 중세국어 자료 그리고 현대국어 자료를 비교하며 국어의 역사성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도록 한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고대국어 관련 내용과 혹은 자료 그리고 근대국어 관련 내용과 자료는 아예 교육과정 내에서 삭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 다음 교육수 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에서도 어, 언어 자료를 어, 중세국어와 현대국어로 한정하여 학습 부담을 줄여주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가 되는 거는 어, 학습 부담을 줄여주도록 한다라는 게 아마 포인트가 있을 텐데 어, 일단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거는 학습 부담을 줄이는 게 과연 성취 기준의 안에 있는 내용을 줄이는 거랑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는다, 있는 것인가 라는 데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 생각이 드는데 어, 국어사라는 건 어떤 연속성이 있는 어떤 내용이고 전체 체계 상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이해하고 또 알아야 전체를 어떤 조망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 현대국어를 사용하고 있는 화자의 입장에서 어떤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또 다른 것을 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을 텐데 과연 그 전체를 보지 않고 일부만 거기다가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와 비교함으로써 과연 학생들이 그걸 이해할 수 있을까? 어떤 전체적인 부분을 볼 수 있을까? 나아가서 그게 과연 학습의 부담을 줄이는 것일까? 아니면 오히려 그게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오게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 없이 이렇게 고대국어와 근대국어 관련 내용을 삭제해버렸다는 게 문제의 여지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선택 어, 중심 교육과정인 언어와 매체인데 언어와 매체 같은 경우는 어, 고대국어와 중세국어 관련 내용에 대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언급이 되어 있는 부분도 해설 부분을 보시면 약간 어, 미묘한 부분이 있는데 어, 차자표기 자료로 남아있는 고대국어 그리고 어, 그러한 어, 한글 창제 이후의 중세국어 모습을 보여주는 자료 중에서 내용이나 표현이 쉽고 짧으며 학습자가 공감할 수 있는 자료를 활용하되 밑에 보시면 어, 개략적인 어휘의 변화를 살피는 데 중점을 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은 <laughs> 그 국어사라고 하면 어, 사실 저희가 언어의 변화를 살펴보는 것이 되어야 할 것이고 그래야 학습자로서 어떤 국어의 역사를 바라보는데 유의미한 아마 내용이 되어 있을 텐데 그런 거를 모두 어, 배제하고 단순히 어휘만을 살핌으로써 국어사를 이해하도록 한다라는 게 굉장히 모순적이고 어, 비판의 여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국어과 교육과정의 어떤 레시피, 요리의 레시피라고 한다면은 어, 교과서라는 거는 그거를 통해서 어떤 어, 즉석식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교육 현장에서 즉석에서 뭐 교사들이 어, 조리하고 나름대로의 어떤 어, 어, 어떤 어레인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학생들에게 먹일 수 있는 어떤 즉석식품을 제공하는 건데, 일단 레시피 자체가 굉장히 어, 어, 비판의 여지가 있고 그 레시피로 만들어진 어떤 교육, 교과서 자체도 좀 문제의 여지가 있습니다. 일단 어, 국어, 아, 국어 교과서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일 종이 나와 있고 십일 종 중에서 차자 표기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는 게 단 두 종밖에 없습니다. 단 두 종밖에 없고 그 두 종도 약간 비판의 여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천재국어 어, 교과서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그 한글 창제 관련 내용을 다루면서 그 한글 창제 이전의 우리말 표기라고 해서 어, 굉장히 간략하게 날개 부분에서 어, 관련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 어, 이 내용 자체도 어, 굉장히, 굉장히 소략하게 굉장히 압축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는가라는 게 굉장히 분명하지 않습니다. 어, 예컨대 향찰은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 조사나 어미까지 전면적으로 기록한 것으로 가장 발달한 한자 차용 표기법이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어, 이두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혹은 구결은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어, 구결 같은 경우는 필요한 곳에 토를 단다라고 했는데 그 읽는 방식이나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실제로 학생들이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어, 문제의 여지가 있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다른 유형으로는, 어, 향가에 관련된 내용을 다루면서 향찰에 관한 학습 활동을 다룬 경우가 있었는데, 어, 네, 뭐 이거는 유념할 부분이긴 한데 교과서에서는, 어, 어떤 그 차자 표기에 사용된 글자들이 엄밀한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냐면은 훈독자와 훈가자 혹은 뭐 음독자와 음가자의 어떤 그런 엄밀한 구분 없이 그냥 음을, 어, 음을 빌려 있는 글자, 뜻을 빌려, 빌려 있는 글자로 나누어진다라는 식으로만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실제로도, 어, 애로사항이 생기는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기 뭐, 어, 여기서는 로와 은 요거에 대한 해석만, 어, 학습 활동에서 다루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생사는 어떻게 봐야 되나 라는 부분이 또 걸리는 거고, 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이 다루어지는 자료가 뭐 처용가에 어, 밤들이 논이다가 같은 부분이나 혹은 뭐 서동요 같은 게 대표적으로 교과서에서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 자료인데, 그걸 다루면서 과연 각각의 글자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문의 여지가 많습니다. 어, 이 부분은 또 뒤에 더 나올 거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미래엔 또 국어 교과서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교과서 본문에서 어, 이런 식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질 형태소는 주로 한자의 뜻을 이용하고 어, 형식 형태소는 한자의 음을 이용하여 적었다. 예컨대 서동요에서는 선화공주님은을 표기하기 위해 선화공주주은으로 기록하였다. 이때 두 번째로 쓰인 주인주는 어, 임이라는 실질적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한자의 뜻을 빌렸었고, 은은 조사은을 표현하기 위해 음을 빌려 쓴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어, 그렇다면 의문의 여지가 남는 부분이 뭐냐면은 앞에 선화공주는 뭘 빌려서 읽었던 것인가 라는 구분이 교과서에서도 되어 있지 않고 교과서를 해설해 놓은 해설서에서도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어, 모든 교과서에서 그러합니다. 뭐냐면 요 구분을 하지 않게, 않고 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되어 있지 않고, 실제로 학습 활동을 구성할 때도 요 선화공주 부분을 아예 배제하고 주음만 학습 활동에서 다루고 하, 다루게 하고 있는 그런 교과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네, 어, 죄송합니다. 이거 국어가 아니라 아마 언어와 매체 교과서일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본 어, 오 종의 언어와 매체 교과서 그리고 십일 종 국어 교과서 가운데 단 한 종 창비 어, 언어와 매체 교과서에서만 요런 식의 어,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밤들이 논이다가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 향찰 표기의 어, 다는 어, 한자의 뜻을 나타내는 우리말에서 음을 취해 다로 읽는다. 이게 그 단 하나의 어, 훈가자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단 하나의 용례이고, 이거 외에는 어, 어느 교과서에서도 요 다에 관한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요 처용가 요 부분을 학습 활동에서 다루고 있는 교과서들도 요 논이다가 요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밤이나 뭐 논류자 요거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학습 활동에서 다루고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오 개정 귤국가 교육과정에 따른 어, 언어와 매체 교과서에 제시된 어, 차자표기 자료를 정리한 건데, 어, 흥미로운 부분은 굉장히 어, 비슷한 자료들이 모든 교과서에서 거의 다루고 있다, 아, 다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국사기에 나오는 어, 어, 지명 자료들, 그리고 서동요나 처용가, 제막매가 같은 향가 자료들, 그리고 뭐 이두 자료 몇 종, 뭐 임심서기적 같은 것들이 어, 다루어지고 있는데, 어, 제가 보면서 가장 문제의식을 많이 느꼈던 건 요 지학사입니다. 동몽선습 음독 구결의 일부를 차자표기 자료의 예로 제시하면서 어떤 식으로 설명하고 있냐면은 고대 국어를 보여주는 활동으로 동몽선습 어, 음독 구결을 다루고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지적되어 있습니다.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 구결, 구결 표기의 기본 원리는 고대 국어 이래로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동몽선습은 조선시대의 자료지만 학습하기에 수월한 면이 있으므로 주어진 활동을 통해 어, 구결 표기의 원리에 관해 탐구해보자 라는 게 어, 서술이 되어 있는데, 어, 과연 그 구결 표기의 기본 원리가 고대 국어 이래로 크게 달라지지 않은 건지, 그리고 동몽선습이 과연 구결을 학습하기에 수월한 면이 있는지, 그리고 구결 표기의 월-, 원리에 대해서 과연 이 음독 구결 자료만으로 보는 것이 과연 가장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교육 방안인지가 어, 문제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문제인데 칠 차 교육과정 이래로 이러한 부분이 전혀 해결이 되지 않고 있고, 어, 특히 교과서에서 구결을 설명해 있는 문장들을 전부 보시면 대부분이 음독 구결에 대한 설명만으로 구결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고대 국어를 보여주는 자료로서 구결이라는 차자 표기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고대 국어의 자료를 제시하면서 구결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정작 구결에 대한 설명은 음독 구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앞뒤가 모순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향찰이 사기, 사라지게 된 이유에 대해서 지학사 언어와 매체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어, 실질 전개서와 단어까지 한자로 표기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였기 때문에 사라졌다라고 인과관계를 설정하고 있는데, 이것도 서술에 있어서 문제가 지적되는 부분이고, 결국 정리하면 이렇게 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교육 내용 체계상으로 고대 국어에 종속되어 있고, 그 다음에 국어 표기사에 대해서 약간 단절적으로, 그러니까 뭐냐면은 향찰이 없어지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차자표기가 안 쓰인 것처럼 그렇게 기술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차자표기 다면서 예컨대 뭐 석독구결이라든가 어떤 음독구결의 구분조차 되지, 되고 있지 않은 굉장히 단선적으로 어떤 그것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 문제가 되고, 그걸 구겨, 구현하는 상에서는 어떤 굉장히 너무 간략화되어 있고, 어떤 실제로 칠 차 교육과정 이후의 어떤 연구 성과들을 완전히 배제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불필요하게 내용상의 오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박재민 선생님 어, 논의에서 언급된 내용이 좀 공감이 가는 부분이 있어서 가져왔는데, 결국 어, 차자표기 교육에서 학생이 겪는 어려움의 대부분은 어, 체계의 복잡함이 아니라 체계의 어떤 무질서, 너무 어, 무질서하게 그런 내용들이 다루어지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래서 어, 차자표기 교육이 유의미하게 수용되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이 필요할까라고 했을 때 어, 학생이 과연 무엇을 배울 수 있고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었고, 그래서 어, 국어가 어떤 이른 시기부터 오늘날까지 어떤 표기되어 온 그런 역사들을 좀 연속적으로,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문자 생활이 굉장히 다층적으로 일어났구나라는 어떤 깨달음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어, 차자표기에서 확, 확인된 어떤 문자의 어떤 사용 기제, 그리고 그런 걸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어떤 보편적으로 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인지적인 부분이 어, 교육 내용으로 좀 다 어, 다루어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언급하고 있는, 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그러니까 요리 재료를 좀 나눠서 보자. 그러니까 고대 국어와 관련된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는 어떤 요리가 있을 거고, 그걸 어, 차, 차자 표기와 관련된 어떤 내용, 이 체계로부터 어떤 얻을 수 있는 우리가 교육 내용이 있을 텐데, 그거를 지금까지 어떤 일품 요리처럼 하나로 좀 섞어가지고 어, 다루고 있었는데, 그걸 좀 별개로 다루는 것이 오히려 교육적으로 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첫 번째로 들었고, 어, 두 번째는 좀 재료를 좀 좋은 걸로 쓰자. 그러니까 학생들이 좀 맛있게 또 소화가 잘 되는 방향으로 그거를 좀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재료를 좋은 걸로 좀 어, 최근에 좀 <laughs> 나온 작물로 하는 것이 학생들이 받아들이기에 더 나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첫 번째는 어, 고대 국어 교육으로부터 독립입니다. 어, 그러니까 언어는 문자가 아니죠. 어, 그리고 고대 국어는 차자표기 자료를 통해서만 어, 볼 수 있지만 모든 차자표기 자료가 고대 국어를 보여주는 것은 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거에 독립이 필요하다는 생각인 거고, 뭐 표기사를 뭐 굉장히 간략화시켜서 제가 정리를 한 것인데, 사실 이렇게만 봐도 꽤 많이 다양한 양상들이 나타나고, 특히 구결 같은 경우는 뭐 유형별로 굉장히 더 다양한 방식으로 나눌 수도 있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교육 내용상으로 어, 반영이 되면 좋겠다라는 게 어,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면은 언어를 전달하는 매체로서 어떤 문자가 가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의 폭을 좀 더 학생들이 받아들이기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좀 어, 제시해 주는 것이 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요 표기적인 어떤 역사, 표기되는 어떤 문자사적인 부분을 어, 국어사의 어떤 구분과 좀 달리 인식시키는 좀 어, 중층적으로 좀 파악하게 하는 것이 좀 어, 교육적으로 좀 유의미한 방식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두 번째로는 어떤 어, 재료, 그러니까 교육의 재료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좀 더 어, 좀 잘 소화가 잘 되는 것을 좀 쓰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 뭐냐면은 기존에는 그냥 내용을 날개에서나 혹은 본문에서 띡 던져주고 야 너네가 이해하고 그냥 넘어가 라는 식으로, 야 이거 아니면은 야 시험에 안 나오는 내용이니까 그냥 대충 읽고 나서 넘어가 라는 식이었다면은, 사실은 그게 좀 더 능동적으로 학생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적으로 어, 탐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이 되는 것이 좀 더 학생이 언어적 주체로서, 그러니까 주체적으로 자기가 사고하면서 그거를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더 유의미한 교육 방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용 선생님 논의에서 가져온 건데, 어, 그러니까 수메르 문자와 아카드 문자에서 보이는 어떤, 어, 차자 표기의 양식들이 국어에서 보이는 어떤 한자를 사용해서 보이는 어떤 차자 표기 방식과 어떤 유사성을 가지고 그런 것들이 어떤 보편적인 기제와 결부시켜서, 어, 세계의 어떤 다른 언어 혹은 그것을, 어, 표기하기 위한 문자 체계에서도, 어, 유사한 방식으로 보이는구나 라는 게 어, 좀은 저는 좀 흥미로운 예시로, 어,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가까운, 어, 예로는 어떤 가나 같은 것들이 있겠죠. 가나나 혹은 뭐 베트남의 쯔놈 같은 게, 어, 있을 것 같은데, 어, 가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구결자의 운용 방식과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고, 그런 것들이, 어, 학생들이 유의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언어의 어떤 문자를 빌려 쓰는 과정에서 문자 사용상의 어떤 유사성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어, 점토구결과, 어, 자토구결 어떤 같이 일단 실어봤는데, 점토구결은 지금까지, 어, 단 한 번도 국어과 교육과정의 내용상으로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어, 학생들이 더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볼 수 있는 폭이 더 넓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 그리고 이런 진짜 점의 위치와 그런 점의 모양 혹은 뭐, 어, 선과의 어떤 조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어, 한자를 우리말로 읽을 수 있는 어떤 이런 방법들을 개발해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학생들의 어떤 안개, 그리고, 어, 언어와 문자를 바라보는 어떤 시각을 더 넓혀질 수 있는 방법으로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삼, 사 위치 단, 어, 단점이랑 뭐 오, 사 위치 단점 이 대응을 일단 보여주는 예시로 일단 제가 가져온 것이고, 어, 그래서 어, 마무리를 어, 하자면 결국 어, 차자표기에 관해서 무엇을 어떤 방향에서 교육해야 할 것인가, 그러니까 요 교육 내용을 어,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어떤 방식으로 좀 그것을 어, 어떤 맛이 나는 어떤 요리를 만들어야 할 것인가 라는 어떤 목표라고 해야 될까요? 목적 같은 것들을 좀 제시해 본 것이고, 실제 교육 방법, 그러니까 그 조리법을, 그 재료들을 어떻게 섞어가지고 그런 맛이 나게 할 것인가 라는 부분은 좀 더 좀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어, 다 더 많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냐면은 그렇게 앞에서 언급했던 그런 내용들을 어, 어떤 식으로 학생의 수준에 맞게 어, 좀 더 일반화해서 가공할 것인가, 그리고 가공한 것을 어, 배열할 것인가, 뭐, 뭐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에 이르는 그 시기에 어떤 식으로 저희가 배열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게 어, 문제가 되는 상황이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장 좋은 예시는 어, 사동 피동 관련 교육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변형생성 문법적인 용어로 그 사동과 피동의 어떤 변형에 관해서 설명을 하자면 굉장히 어, 어, 제가 이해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어, 전문적인 내용들이 들어가야 하지만, 실제로 지금 교육 환적, 어, 현장에서 사동과 피동을 교육하는 방식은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 학생들이 이해하기 편한 어떤 일반화된 지식으로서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가공하는 과정이 굉장히 좀 어, 품이 많은 드, 많이 드는 어떤 과정이겠지만 그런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